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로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예능인으로서 우리에게 웃음과 기쁨을 주었던 김종민. 그가 드디어 새로운 삶의 출발을 알리는 결혼식을 올렸다는 소식입니다. 김종민은 유쾌하고 순수한 이미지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아온 예능인입니다. 그의 결혼식은 그야말로 큰 화제를 모았고 그 배경과 과정에 대해 궁금한 점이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김종민의 결혼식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와 그 이면에 숨어있는 여러가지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김종민의 결혼식 개요. 먼저 김종민의 결혼식 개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결혼식은 서울의 대표적인 럭셔리 웨딩 장소인 신라호텔에서 진행되었고 무려 육백 명의 하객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치러졌습니다. 이 결혼식은 예능인 김종민이 결혼하는 날이라 더욱 큰 주목을 받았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쏠렸습니다. 신라호텔은 국내에서도 손꼽히는 고급스러운 결혼식 장소로 유명한데 그곳에서 김종민의 결혼식이 열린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화제를 모았습니다. 김종민은 결혼식 당일 너무나 행복해 보였고 그가 입장할 때 하객들은 뜨거운 박수로 그를 맞이했습니다. 신랑인 김종민은 밝은 표정으로 등장하며 그 자리의 분위기를 한껏 밝게 만들었고 그의 특유의 유쾌하고 긍정적인 성격이 그대로 묻어났습니다. 이 모습은 결혼식 현장을 더욱 즐겁고 따뜻한 분위기로 이끌었으며 하객들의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이번 결혼식의 사회를 맡은 사람들은 대한민국의 대표 엠씨들인 유재석, 조세호, 문세윤이었습니다. 그들은 결혼식의 분위기를 유쾌하고 즐겁게 이끌어주었으며 하객들의 웃음소리와 함께 결혼식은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바로 축가인데요. 이번 결혼식에서는 가수 이적과 린이 아름다운 목소리로 축가를 불러 결혼식의 감동을 더했습니다. 그들의 축가는 참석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으며 결혼식을 더욱 뜻깊은 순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신부는 누구인가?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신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김종민의 아내는 천구백구십 년생으로 김종민보다 열한 살 연하인 비연예인 사업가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광상임 씨로 알려져 있으며 그녀는 고유의 아름다움과 함께 지성과 품격까지 겸비한 여성입니다. 김종민은 오랜 시간 동안 그녀와 친구로 지내다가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밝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점 중 하나는 김종민이 어떻게 결혼에 이르게 되었는지일 것입니다. 김종민은 항상 밝고 유쾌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알려져 있지만 그의 아내는 그와는 반대로 차분하고 현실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이라고 전해졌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완벽하게 보완해주는 천생연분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그들의 결혼식도 그런 두 사람의 성격을 그대로 담아내는 아름다운 순간이었습니다. 김종민의 아내는 또한 단아한 외모를 자랑하며 키는 약간 큰 편이고 날씬한 체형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외모뿐만 아니라 그녀는 뛰어난 지성과 품격을 지닌 인물로 김종민과의 오랜 친구 관계를 이어가며 서로의 신뢰를 쌓아온 결과 이제는 결혼이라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서로가 서로에게 가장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았고 그들의 결혼식에서 우리는 그들의 깊은 사랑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결혼식의 화려함과 럭셔리한 연출. 김종민의 결혼식이 특별한 이유는 단지 그가 유명한 예능인이라는 타이틀 때문만은 아닙니다. 사실 결혼식이 진행된 신라 호텔 자체가 이미 그 자체로 화려한 장소이기 때문에 결혼식의 규모나 연출이 더욱 화제를 모은 이유가 되었습니다. 이번 결혼식은 장소 선정뿐만 아니라 모든 연출에 있어 철저하게 준비된 초호화 결혼식이었습니다. 웨딩의 시작부터 끝까지 김종민과 그의 아내는 결혼식의 모든 정성을 쏟았고 이를 통해 결혼식의 특별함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신라호텔에서 진행된 이번 결혼식은 매우 화려하게 꾸며졌습니다. 신라호텔의 웅장한 버진로드와 최고급 생화 데코레이션, 그리고 고품격 코스 요리와 플로리스트 연출 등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었습니다. 결혼식 장소 대관료만 해도 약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에 달하며 하객들에게 제공된 식사 역시 수준이 높았습니다. 일 인당 약 이십만 원 상당의 고급 식사를 육백 명의 하객에게 제공한 것만으로도 그 결혼식이 얼마나 고급스러웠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결혼식에서 사용된 생화장식은 최소 삼천만 원에서 많게는 팔천만 원 이상, 조명과 음향 또한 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까지 다양한 옵션에 따라 달라졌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서서 결혼식을 진행하는 공간까지도 데코레이션 비용이 별도로 소요되었습니다. 결혼식의 하객 답례품 역시 일 인당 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였으며 결혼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김종민과 그의 아내는 수많은 세부사항에 신경을 썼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결혼식의 완성도를 높였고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많은 이들이 그 웨딩을 기억할 것입니다. 김종민의 결혼 준비와 마음속 이야기. 김종민은 결혼을 앞두고 많은 준비를 하며 그 누구보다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결혼식 당일 그는 신라 호텔 앞에서 취재진과 만났고 나 장가간다 라고 외치며 두 팔을 번쩍 들어올렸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오랜 기다림 끝에 꿈을 이룬 사람처럼 아이 같은 미소를 지으며 진심으로 행복해 보였습니다. 김종민은 결혼 준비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설레고 또 긴장도 된다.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묘한 감정이 계속된다. 고 전하며 이제 전혀 다른 인생이 펼쳐질 것 같은 기대감이 크다. 고 진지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김종민은 결혼을 앞두고 그의 아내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결혼 준비 과정에서 함께 수고해준 아내에게 미안하고 고맙다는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결혼을 앞두고 지금 많이 설레고 긴장도 되겠지만 내가 옆에 있으니까 조금은 안심이 될 거야. 전적으로 날 믿고 함께 해줬으면 좋겠다. 고 말하며 서로가 함께 어려운 일을 잘 이겨내고 늘 웃으면서 살자고 다짐했습니다. 이 말 속에는 그가 결혼이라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며 얼마나 큰 사랑을 느끼고 있는지 엿볼 수 있었습니다.
김종민의 과거와 아버지의 빈자리. 김종민의 결혼식에서 많은 사람들이 아쉬워한 점은 바로 김종민의 아버지가 결혼식에 참석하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김종민의 아버지는 고등학생 시절 안타까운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당시 김종민은 택시 운전을 하던 아버지가 건강이 악화되어 서산으로 내려가 작은 횟집을 운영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전하며 사고로 아버지를 잃은 아픔을 고백한 바 있습니다. 그 사고는 매우 비극적이었으며 김종민은 그날의 아픔을 평생 잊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김종민은 아버지를 떠올리며 내 인생에서 가장 많이 울었던 날이었다 고 회상했습니다. 김종민은 어린 나이에 갑작스럽게 아버지를 잃은 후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가장의 역할을 하게 되었고, 이는 그가 예능인으로서 성공할 수 있었던 큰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먼저 제 채널을 찾아와 주시고 소중한 시간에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되고 있어요. 항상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며 여러분 덕분에 더 많은 동기부여를 받고 있습니다. 매번 이렇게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정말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업로드되는 다양한 영상들을 놓치지 않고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앞으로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항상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